여러분, 음산한 비밀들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 속의 신비한 이야기, 생과 사의 경계를 넘는 한 장군의 이야기를 들어볼 것입니다. 그곳에 여전히 떠도는 염원들이 과연 존재할까? 위대한 장군의 이야기, 그는 수많은 도전을 겪었고 죽음과 맞서 싸우며 무엇을 경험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집은 과거의 유령들이 여전히 존재하는 곳입니다. 십사 세기 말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를 세운 이성계가 당시 중국 대륙을 평정한 명나라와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이끌고자 했다. 하지만 일은 순조롭지 않았다. 명황제 주원장이 그에게 적대적인 태도를 취한 것이었다. 외부 토돌로 이름을 날리자 우태상궁 이성계의 귀신같은 무용과 나만이 강성해져가는 그의 군사력에 위협을 느낀 까닭이었다. 주원장은 이성계가 보낸 표문을 뒤집자다 서신을 보내는 족족 억류하거나 처형수속을 하였고 그런 일이 반복되기 나중에 아무도 명나라의 사신으로 가려 하지 않았다. 그러던 중 한성기가 홀로 나서 명나라로 갈 것을 자청했다. 그는 개국공신 조반이었다. 원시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를 개창한 태종 이성계는 국호 두 개를 정해 명나라에 골라줄 것을 청하고자 했다. 옛 고조선의 이름이 조선과 이성계의 공연 이름에 따 천염이 두 것이었다. 명의 인정을 받아 단정으로 일궈낸 이씨왕조의 부족한 정당성을 채우고자 함이었다. 하지만 그간 주원장이 벌인 쾌악질에 그 누구도 사신으로 명나라에 가겠다 나서는 이가 없었다. 섣불리 명나라 땅을 밟았다 어떤 해를 당할지 모를 일이기 때문이었다. 보내지 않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선뜻 나서는 자도 없었으니 태종의 국민은 나날이 깊어져만 갔다. 그러던 어느 날 마침내 리김가 그의 앞에 나서 말하였다. 전하, 손심이 법이 됐나이다. 그는 오래전부터 태조를 도왔다 조반이라는 신하였다. 그토록 기다리던 일이었으나 막상 오랜 천우를 사지로 보내게 되어 태조는 마음이 편치 않았다. 이번이 그의 마지막 여행길이 될지 모를 일이었다. 하지만 조반은 굳게 마음을 먹은 듯 태조를 안심시켰다. 전임자가 저뿐입니다. 손앞에 지시옵소서. 이에 태조는 눈물을 머금고 이를 허락하였다. 킹키, 명이 조심히 다녀오시오.
조반은 그 길로 개경을 떠나 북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러다 동해도에 이르렀을 즈음 어느 암자에 머물고 가게 되었다. 슬기롭게 태조를 안심시킬 그였으나 그 또한 이것이 자신의 마지막이 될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었다. 조반은 이런저런 생각에 몸을 뒤척이며 깊은 밤이 되어서야 간신히 잠에 들 수 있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조반은 눈꺼풀 위로 비춰오는 알 수 없는 푸른 광채에 잠에서 깨었다. 웬 빛이란 말인가. 조심스레 눈을 떠보니 방 한켠에서 누군가 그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다. 영험한 광채를 뿜는 세 명의 퇴차였다. 믿을 수 없는 광경에 조반은 넋을 놓고 그들을 우러러보았다. 그러자 한 부처가 가만히 말했다. 말고 지금 손도서 비보로 보겠다. 리토 그 같은 광경에 압도된 조반은 간신히 입술을 떼어 답했다. 왔다 그러겠습니다. 그러자 새 부처가 앉은 광경아 빠른 속도로 다가와 조반의 코앞까지 다다랐다. 묘한 꿈이로다. 잠에서 깬 조반은 그제야 모든 것이 한바탕 꿈이었음을 깨달았다. 이에 절을 떠나며 절을 지지에게 꿈 이야기를 하니 지지는 새 부처의 생김을 듣거나 몹시 지의하며 말했다. 아무래도 꽤 불상인 듯합니다. 그러더니 조반을 법당 뒤편으로 데려갔다. 그곳에 지난밤 보았다. 새 부처와 똑같은 생김의 불상 나란히 놓여 있었다. 이 불상들은 원래 정다가는 모셔져 있었으나 지난날 전란으로 인해 건물이 모두 불타 없어지고 절이 불상만이 남게 되었지요. 워낙 사랑의 서가 남자인지라 미처 이곳까지는 모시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에 예사꿈이 아님을 확신한 조반은 그곳 고장의 금수를 찾아가 자신의 여비를 나누어주며 정중히 청했다. 나는 너란 일로 두 길을 떠나야 하오. 내 대신 서투른 무심한 정각을 지어주시겠소.
불소 또한 품 이야기를 듣곤 기이해하며 그의 청을 흔쾌히 승낙하였고 비로소 안심한 조반은 불상 앞에 꿇어앉아 기도를 올렸다. 우연찮은 계기로 잠시 슬분을 모시게 됐으나 저는 곧 더는 돌아오지 못할 길을 떠나야 합니다. 너무 이들이 대신 슬분을 모실 것이니 이제 몸 편히 계시게. 만에 하나 제가 돌아올 수 있다면 그때 기쁜 마음으로 슬분을 위해 대작불상을 하겠습니다. 그러자 가운데 앉은 불상의 입에서 무언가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다. 몇 달 후 조반은 우여곡절 끝에 형제의 궁이 있는 남경에 도착하였다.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궁궐 앞에 이르자마자 명의 병졸들은 다짜고짜 그에게로 달려들었다. 황제 폐하의 명으로 보료의 서신을 쳐다나노라. 임무를 시작하기도 전에 처형을 당하게 생긴 조반은 처분히 그들을 타일렀다. 이러지 마시오. 늘 청할 것이 있어 왔을 뿐이니 경직게 말을 데려가 주시오. 하지만 그들은 조반의 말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고 더는 그가 무어라 할 새도 없이 거칠게 끌고 가 형장에 굴렸다. 그리고 이내 칼이 번쩍 휘둘러지며 조반의 목은 잘려나다 차디찬 바닥에 굴러 떨어져 버렸다. 망나니는 칼을 휘둘러 피를 털거나 떨어진 그의 목을 집어올리고자 손을 뻗었다. 그런데 그때 다른 손이 먼저 조반의 목을 잡았다. 이내 목이 잘려나다 조반의 몸뚱이에서 뻗어나온 것이었다. 물었는 조반은 천천히 자신의 머리를 들어 다시 어깨 위에 올려놓았다. 경주께 전할 것이 있습니다. 이서 나를 데려가 주시오. 이 기이한 일은 이내 황제에게로 전해졌고 주원장은 믿지 못하겠다는 듯 속히 조반을 불러오도록 했다. 유목이 결론 저지를 두개 떠들었다. 조반은 잘렸던 머리를 꼿꼿이 세우고 대꾸했다. 어찌 별로도 할 수 있겠습니다. 조정다면 나와 같으니다 바닷가에 자갈만큼이나 많습니다. 그리고는 태연히 가져온 글을 건네기 주원장은 이를 받아 읽어보고는 대뜸 눈이 서린 얼굴로 그를 꾸짖었다. 조선과 전용이다. 외놈들이 이것이 나를 내내라는지라.
이성계가 제안한 차령의 중국식 발음은 명나라가 세워지기 전 중국 대륙을 지배하던 원나라의 근거지 카라코룸의 중국식 발음은 차림과 비슷했다. 애초에 이성계는 나라 이름을 조선으로 정하고 주원장이 고를 수 없는 타령이라는 이름을 한꺼번에 조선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한 것이었다. 범인 옆에서 이걸 길 분배지어 독침 이름을 증리기는다. 주원장은 대노하여 주변에 명했다. 현재까지 무기 전위체 삼수누치 보디어보 보자기나 탐정제 경경충의 이글 제나. 그러자 황제의 명을 받은 장수는 말이 떨어지기 전 무섭게 번개처럼 칼을 휘둘렀다. 조반은 다시 목이 잘려 지푸라기처럼 쓰러져 버렸다. 지원장은 깜짝 놀라 온몸에 털이 곤두서는 듯했다. 목이 떨어진 조반은 바닥을 더듬어 머리를 잡고다 다시 저의 어깨 위에 올리는 것이었다. 참나 심하십니다. 그 이름을 정해주시지요. 주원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금 명했다. 인육두영을야 예소 재미를 히드치지 않기. 명을 받은 장수는 겁에 질려 덜덜 떨리는 손을 간신히 다잡으며 또다시 주번에 되어 하지만 조반은 이번에도 태연히 목을 주어 어깨 위에 올려놓을 뿐이었다. 이놈이 무엇이냐? 서검이냐 귀신이냐? 조반 잘렸던 목을 다시 꼿꼿이 쳐들고자 가만히 답했다. 조반 이를 벽을 받들어 나만이 좀 거쳐왔을 구객이다. 그렇게 그의 눈빛에 한치의 흔들림도 없으니 주원장은 그제야 그를 핍박하기를 멈추고 크게 감탄하며 말했다. 죄송한 이힘이 망치라. 그리고는 글을 써 그에게 내주었다. 조서. 무사히 고국으로 돌아가는 길, 조반은 지난날 묵었던 암자에 다시금 들렀다. 새 불상이 놓여있던 자리에는 어느새 전각이 완성되어 있었다. 조반은 기쁜 마음으로 문을 열어 불상이 있는 전각 안으로 들어갔다. 조반은 깜짝 놀라 그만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새 불상은 하나같이 목이 잘려나가 있었다.
그 보답으로 우리 덕몽을 지킬 것이 두려워하지 말라. 새 불상은 조반 대신 목을 잘려준 것이었다. 이를 깨달은 하조하는 눈물을 흘리며 불상에 감사의 뜻을 전해하고 이에 응답이라도 하듯 정다가는 영롱한 오색 구름이 피어났다. 이후 그 남자는 목숨을 이어준 전이란 뜻으로 속명사나 불리게 되었고 그곳 고장은 오색 구름이 피어난 곳이라 하여 오음리가 불리게 되었다. 오음리의 속명사는 현재 평해북도 서흥군에 남아있다. 우리는 이제 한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 외부의 적과 싸울 뿐만 아니라 자신의 그림자와 싸워야 했던 전쟁의 드라마를 경험했습니다. 그가 직면했던 끔찍한 일들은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오늘 음산한 기밀들에서 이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즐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여 다음 이야기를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으니 아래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